예, 조금 전에 우리 옆에 분 전화 와서 조금 약간 매끄럽게 연결이 잘 안 됐습니다. 그냥 노카트로 연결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3.3V가 나오고 여기 2번 핀에서 5V가 나옵니다. 주로 이 regulator가 1번으로 들어가서 2번으로 나옵니다. 이 3핀짜리는 요거는 1번으로 들어가서 3번으로 나가는 상태고요. 4핀, 5핀짜리는 1번 들어가면 주로 2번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3번이 그라운드고 4번이 피드백이고 또 5핀짜리는 3번이 그라운드고 4번이 피드백이고 5번이 뭐 이렇게 이제 연결됩니다. 자, 그 얘기는 조금 전에 한 말이고요. 바로 연결이 좀 안 돼서 그 타임이 비어서 안 됐는데 뭐냐면 3.3이라는 전압을 쟀는데 0V로 나오는 경우는 이 IC 여기는 전압이 예를 들어서 5V가 들어왔는데 여기 아마 6V 아까 넣기로 했잖아요. 6V가 들어왔는데 여기 3.3이 0V더라 하면은 제너가 있는 걸 찾아보셔야 되고, 여기에 똑같은 6V가 들어왔는데 여기에 5V가 됐다 하면 5V 자리에는 제너 다이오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제너 다이오드가 3.3에는 제너가 잘 안 붙어요. 이게. 그래서 이 제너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고 좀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접어놨어요. 찾아보려고. 120페이지 보면은 이게 제너 다이오드의 규격표입니다. 제너가 보통 일반적으로 3.3 제너에서부터 100V까지 제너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그 이하짜리 제너는 트랜지스터 다리를 잘라서 만들거나 또 그 트랜지스터를 이렇게 접촉해서 만듭니다. 3.3 이하는 어떻게 만드냐 하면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지금 트랜지스터인데요. 여기서부터 베이스, 콜렉터, 에미터입니다. 141페이지입니다. 그러면 요래 되는데 이거를 여기 묶어진 거예요. 이게 이 구리판이거든요. 여기 이렇게가 구리판이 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예를 들어서 요거는 지금 이미터와 콜렉터가 묶어진 거거든요. 트랜지스터가 이렇게 있잖아요. NPN이 있는데요. 이게 NPN이에요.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게 P잖아요. 이거 P, 여기가 N인 거예요. N. 그러면 여기서 이미터, 베이스, 콜렉터일 때 이렇게 묶어도 되고 이렇게 만약에 묶었잖아요. 그럼 여기 살아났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묶으면 요거만 쓴다는 뜻이고, 이걸 안 하고 이렇게 묶을 때는 여기 쓰는 거거든요. 베이스가 부러지면 못 쓰지만 이미터나 콜렉터가 부러지면 다이오드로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트랜지스터로 만든 거 요거를 바로 ZD라고 써가지고 이게 이거거든요. 여기서 보면 자, 요건데요. 자, 잠깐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엄청 작죠? 너무 작아가지고. 자, 요렇게 놓은 거예요. 여기서부터 base, collector, emitter예요. 여기를 붙으면 요렇게 붙어서 여기가 이미터 콜렉터를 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터하고 아니군요. 콜렉터 이쪽이니까 콜렉터가 여기 있으니까 이미터 베이스를 묶은 거예요. 여기를 묶은 거예요. 얘는 이 그림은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보면 요거예요. 여기 ZD라고 써 있고요. 여기도 ZD라고 써 있어요. 그럼 이 두 개가 묶어졌거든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요래 돼 있거든요. 그럼 요래 묶어서 쓴 게 뭘로 쓰냐? ZD, 제너 다이오드. 여기도 ZD, 제너 다이오드예요. 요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쓰는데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요. 네, 방금 보여드렸듯이 그 하는 이유가 제너 다이오드는 전압이 틀리거든요. 그게 표가 여기 있죠. 다시 오면 3.3V 이하짜리 제너는 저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데 이 제너에 대한 이해를 좀 해야 되겠죠. 여기 제너 다이오드에 대한 거예요. 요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림으로 잠깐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다이오드가 있습니다. 다이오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N형 물질이고 여기가 P형 물질이라는 뜻이에요. 또 anode, 캐소드라고도 적잖아요. 그럼 이 A는 ANODE, anode 양극이라는 뜻이거든요. 플러스 극이라는 말이고요. K는 원래 CATHOD, 이게 캐소드예요. 이게 음극이라는 뜻이거든요. 마이너스라는 뜻인데 왜 K라고 적었어? C라고 안 적고? 이것은 트랜지스터가 ECB잖아요. 그러면 이 다이오드하고 트랜지스터 같이 쓰는데 콜렉터의 C하고요. 여기에 캐소드의 C가 중복되게 돼요. 여기 C라고 적으면 AC라고 적으면, 그래서 이거를 K라고 적기로 약속한 거예요. 그래서 AK라고 적어요. 이게 SCR 같은 데 보면요. anode, cathode, gate 이렇게 표시하거든요. 그래 이 K는 원래 C거든요. 영어로는. 이걸 K로 약속한 거예요. 말이 좀 딴 데로 갔죠? 자, 이 마이너스에 플러스의 전압을 집어넣었을 때를 역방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에 플러스의 전압을 집어넣게 되면은 역방향이에요. 역방향은 글씨가 좀 엉망인데요. 약 50kΩ 이상의 저항을 갖고요. 무한대까지는 안 가더라도 한 500kΩ까지 뭐 이렇게 가요. 역방향은 클수록 좋아요. 저항값이. 역방향 가는데, 자, 즉 플러스 전압을 역으로 가게 되면 못 흐르는 거거든요. 당연히 역이니까 안 흐르잖아요. 근데 이 전압을 자꾸 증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게 증가하면 얘가 참아주다가 못 흐르는 걸 자꾸 전압을 보면 참다가 도저히 못 참는 한계점이 생겨요. 에라 모르겠다 흐르는 경우가 생긴다고요. 그 전압을 항복전압이라고 해요. 흐를 때는 막 쪼개져요. 얘가 이렇게 띠가 있는, 우리 항복한다 하잖아요. 참다 참다 안 되면 요 마이너스에 플러스 전압을 가면 역방향인데 이걸 자꾸 키우면 흐름이 이게 쪼개져요. 딱 갈라지기도 하고요. 못 쓰게, 흐르면 못 쓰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쇼트 돼버려요. 이게 양쪽이 0ohm가 되거나 두 개가 못 쓰는 상태가 되게 돼 있어요. 이게. 그 다음에 회복이 안 돼요. 한번 흐르면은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너는 뭐냐 이거거든요. 제너는 신기하게도 얘가 7V 제너입니다. 이렇게 하면요. 예를 들어서 7V. 왜 7V라고 한 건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하고요. 뭐 7V 제너다 하면 마이너스 자리, 이게 마이너스예요. 플러스 전압을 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7V까지는 못 가다가 이 전압이 초과되면 뭐 한 8V쯤 들어왔다든지 7.5가 되잖아요. 그럼 흘러가요. 이게. 그럼 얘는 쪼개진다 했잖아. 못 쓰게 된다. 한번 흐르면은 회복이 안 되고 영 못 쓰는데 제너는 신기하게 흘렀다가 전압이 미달되면 원래대로 돌아와요. 자, 그림을 이렇게 그려요. 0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잖아요. 7V죠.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데 역으로, 역방향으로 여기 7V까지, 7V 제너는 7까지 걸면 갑자기 역으로 걸었는데도 순방향으로 7V 갑자기 이렇게 증가하는, 순방향으로 증가하는 특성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순방향으로 요렇게 되는 특성. 자, 흘렀다. 그 다음에 전압이 미달되면 언제 그랬나는 듯이 무한대로 못 흐르게 돌아가는 거예요. 제너는 흘렀다가도 그 전압에서 미달되면은 원래대로 돌아가요. 자, 그런데 이렇게 되는 효과, 역방향으로 될 때 흐르는 순방향으로 흐르는 요 효과를 ZENER, 제너 효과라고 하고요. 한글로 적을까요? 이젠백 효과라고도 하고요. 에바란스 효과라고도 해요. 한글로 적을게요. 에바란스 효과라고도 해요. 자, 이젠백 하우스라고 진로 소주가 옛날에 이젠백 하우스라는 게 있었어요. 한 잔 먹으면 쭉 취한다고 해요. 노래도 CM송도 있었어요. 진로 한 잔하고 뭐 하는 이젠백 하우스 있었어요. 그게 이렇게 갑자기 쭉 취한다, 쭉 상승하는 효과를 이젠백 효과라고 해요. 자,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0, 220을 넣어가지고요. 여기에 5V의 전압을 만들었다 나오는 트랜스가 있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그럼 정류기를 거치잖아요. 정류기를 거치면 이제 콘덴서를 이렇게 거치게 돼요. 그러면 실제는 요거보다 조금 뭐 낮은 전압일 때도 콘덴서에 담기면 5V가 되는데 아무튼 계산하기 좋게 5V라는 전압이 여기 나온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 5V가 나와요. 그럼 이걸 다음 단 회로에 IC 같은 정밀한 IC에 공급되는 거예요. 이렇게 저항을 통해서 공급하는데 제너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게 왜 제너를 넣어줘야 되냐면 여기에서 스위치를 달아가지고요. 이렇게 220을 넣어가지고 이 스위치를 탁 붙이잖아요. 그럼 이 5V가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요. 이게 스위치를 ON하면, 여기서 ON하면 여기가 5V고요. 여기는 5V 곱하기 루트 2가 돼요. 루트 2가. 그러면 7.5V가 돼요. 실제는 요게 7.5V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제너를 7.5V 제너로 넣어주는 거예요. 이게 항상 이 전압 곱하기 루트 2 한 값을 하고요. 아까식으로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여기서 전압이 쭉 전압이 있는데 7.5가 여기 있잖아요. 7.5, 여기 7.5. 그러면 1N 4737이에요. 예? 1N이 아니고, 예, 맞죠? 1N 3747을 주세요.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런데 여기 보면 전류가 있거든요. 여기. 그러면 제너는 사면은 7.5V 제너 주세요 하면 옛날에는 전류가 어떻게 됩니까? 이 전류를 물어봤거든요. 여기에는 와트라는 말은 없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이 부속을 사시려고 하면은 웃기는 얘기를 볼 거예요. 무슨 뭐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자, 청계천 같은 데는 어디 부속 파는 데 있잖아요. 전화를 합니다. 아, 사장님, 저 제너 7.5V 제너 5개만 주세요. 이래 말하면 그 사장이 뭐라고 묻냐면 몇 와트짜리인데요? 이렇게 와트를 물어봐요. 그래서 난 처음에 학생들한테 이 전류를 가르쳐 줬는데 전화가 왔어요. 강원도에 있는 분이. 아이고 교수님 아무리 해도 자꾸 와트를 물어보고 전류를 안 물어봅니다. 그래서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그 집 전화번호 내놔봐 해가지고 제가 전화를 했더니 그 판매하는 데가 전부 다 와트로 정해놨어요. 그래서 뭐냐 하면은 기판에서요. 요건 좀 크잖아요. 요런 거. 요런 건 1와트고, 그러니까 와트가 보니까 제너는 1와트짜리입니까? 2분의 1와트짜리입니까가 제일 많아요. 1와트 이상은 쓸 일이 잘 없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조그만한 거 있잖아요. 부품이. 부품통을 제가 실습실에 갖다 놔가지고요.
그러니까 부속이 조그만한 제너는 그냥 2분의 1와트 주세요 하고, 보통 좀 큰 거 있잖아요. 이게 좀 큰 거는 1와트 주세요. 이렇게 사는 거예요. 얼마나 웃기는 거겠어요, 이게. 보통 웃기는 게 아니에요. 잠깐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딴 얘기를 잠깐 하면 이제 이거 웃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시간 좀 있으니까 얘기를 합니다. 옛날에 이제 옛날 집이 보통 시골집이잖아요. 이렇게 마루도 있고 이런 이제 연통이 있는 시골집이에요. 시골집이고 여기 울타리가 있고 이제 단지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이제 시골집에서 들어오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는데 옛날에 선비가 살고 있었어요. 그 선비는 마을 전체에서 글을 제일 많이 읽고 글을 읽는 사람이 마을에서 선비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지나가다 보니까 집 마당에, 이 마당에 그 편지 서찰이 이래 말린 두루마리 편지 서찰이 떨어져 있었어요. 마당에. 그래가지고 자기가 읽어야 되잖아요. 어차피 그 다 자기한테 가져오니까. 그래 지나가면서 자기가 주인이 없는 집이라 다 농번기라 저 밭에 갔는데 자기가 이걸 펴봤어요. 펴봤더니 편지가 어떻게 돼 있냐면 글자는 하나도 없고요. 하나도 없고 요 그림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시골집에 굴뚝이 있고 이렇게 집이 그려져 있고 길이 이렇게 있고 연기 안 하고 참새, 새 한 마리가 이렇게 가지고 날아가는 그림인 거예요. 이게 편지라고 하나도 글씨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선비가 보니까 글씨가 없잖아요. 이게 편지라고 온 거예요. 이게 옛날에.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내용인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는데 할머니가 밭에 갔다 온 거예요. 오다가 아니 날이 웬일이세요? 했더니 아 내가 이 마당에 이 서찰이 떨어져서 이걸 읽어보고 내가 급하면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무슨 내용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했더니 할머니가 아 이리 줘보세요. 딱 보더니 아 우리 객지에 나가는 우리 아들이 보낸 건데 요 우리 집에 갈맘은 굴뚝 같은데 갈 새가 없어서 우리 집에를 못 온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그 말인 거야. 이걸 보고 이 생각이 난 거예요. 제너다이를 물었는데 그냥 와트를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와트가 여기 없어요. 제너에는. 그런 말이.
이걸 와트로 계산한다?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몇 볼트 전압을 어떻게 와트로 이걸 바꾸냐고. 그럼 와트란 말이 없는데 제너를 7.5V 제너 주세요 하면 몇 와트냐고 자꾸 물으니 얼마나 웃기겠어요. 이 수준인 거예요. 우리 사장님들 보시면 웃겠는데 누가 기준을 만들었어? 브라운관을 깡이라고 하네? 깡이 뭐예요? 아니 내가 브라운관을 깡이라고 불렀어. 그럼 깡인 줄 알아. 이렇게 하는 수준인 거예요. 자, 아무튼 웃으려고 한 얘기인데요. 아무튼 제너를 와트라고 고쳐서 2분의 1 와트입니까? 1와트입니까? 하는 수준은 이거하고 비슷한 걸로 봐요. 우리 전자 쪽을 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런데 너무 편한 거예요. 왜? 실제 수리를 하실 때 좀 작다 싶으면요, 2분의 1와트 돌라 하면 되고요. 좀 크다 싶으면 사각지는 좀 크다 해도 2와트 안 해요. 1와트만 하면 충분해요. 그냥 1와트 주세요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하기가. 자, 1와트 이상은 잘 안 써요. 1와트면 충분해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만일에 이제 요거예요. 2분의 1와트 조그마한 거 써야 되는데 1와트 넣으면 동작을 안 할지 알지만 안 해요. 동작해요, 제너는. 암페어가 여길 때 얼마나 많이 흐르냐는 문제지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제너는 고려하는데 왜 그랬을까요를 계측기로 넘어오겠습니다. 우리 원점으로 돌아와야 돼요. 너무 잔소리가 길었죠? 여기를 보시면 자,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소리가 좀 나죠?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얘는 5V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여긴 제너가 달려 있습니다. 3.3이죠? 그러면 3.3이 미니멈이기 때문에 제너가 3.3 곱하기 루트 1을 넣으면 되는데 3.3 자리는 저전압이라 제너를 안 넣습니다. 실제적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얘가 3.3이 6V 들어가가지고 얘가 3.3이 나와야 되는데 아무리 비벼도 바로 IC로 공급됐고 여기서 바로 갖고 제너가 없습니다. 얘는 얘죠. 여기에 5V 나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이게 있어야 되지 맞지 않느냐? 보시면 1번 들어가 2번 나오는 저 까만 게 있습니다. 요거 좀 이상, 여기 좀 너무 조그만해요. 정사각형 같이 보여요. 이게 요 까만, 요게 제너입니다. 요게 한번 재볼게요. 다이오드라는 것은 순방향과 역방향에 나오는 것입니다. 곱하기 1에 놓고요. 한쪽이 좀 많이 가고 한쪽이 조금 움직여도 왜 회로저항이 나와서 그런 거예요. 제가 그러면 여기 나오는 전압이 플러스일 때는 반대가 되는 거예요. 항상 역으로 달립니다. 제너는 여기에 딱 대고 요래 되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서 여기처럼 이 코팅이 돼가지고 안 움직이고 왜 그래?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잘 안 보여. 요 까만 거 요겁니다. 그럼 요 핀에 대고 이게 여기 연결됐는데 여기가 접속이 안 돼서 그래요. 이게 요 밑에 여기가 잘 안 보여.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 부속이 이렇게 여기다가 해볼까요? 부속이 붙었잖아요. 이렇게 이걸 붙일 때 SMD 부품은요, 동판이 여기 납을 붙이는 면적이 있고 여기 납을 붙이는 면적이 있고, 이 다이오드가 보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납땜이 여기에 붙는 게 아니고 여기가 납이 붙도록 해놓고 이렇게 납이 붙도록 해놨어요. 그럼 여기가 요만큼이 딱 얹어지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납땜 이래가지고 열풍기를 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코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게 칠해져 있고 납땜은 요 밑에 이게 뒤집어 요 밑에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돼서. 그러니까 여기에 연결된 핀이 나와서 2번이니까 2번하고 여기 꾸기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 겁니다. 이게 왜 안 되는 게 아니고 여기를 해보면 플러스 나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역방향인 거예요. 여기는 안 돼요. 이거는 역방향이 맞는데 순방향 플러스 나오는 지점이 반대가 돼야 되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2번 핀에서 플러스가 나오잖아요. 그럼 제너는 거꾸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지점에 2번 핀에 반대로 마이너스 까만 게 가는 상태가 돼야 되거든요. 아니요, 빨리 여기 마이너스니까 빨간 게 반대거든요. 까만 게 플러스거든요. 이래 되면은 순방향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여기하고 여기 순방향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순방향 값이에요. 여기 움직이고요. 반대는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까만 기 위로 되면은 이게 플러스니까 이게 마이너스면 안 움직여야 되겠죠. 이게 이쪽이. 그렇죠? 그럼 여기서 여기 되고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반대편은 움직이고 이게 제너예요. 여기 제너다고. 요놈하고 여기 순방향. 이거 순방향인데 제너는 역으로 써야 된다 했잖아. 이게 플러스가 여기가 earth거든요. 플러스가 earth 됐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제너. 얼마짜리가 들어갔냐 이 말이거든요. 자, 이놈이 두 개가 다 움직인다 이제 간주를 하겠습니다. 얘가 5V 나오는 지점인데 두 개가 다 움직인다 이 말이에요. 두 개가 다. 이쪽 회로로 가지고 설명이 좋겠죠? 5V에서 나오는데 이 제너가 조만하게 요만한 게 붙었거든요. 아까 그 실물을 보시면 여기 띠 표시가 돼 있는데 안 보여서 그래요. 요게 요 마이너스 요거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요거고 earth 됐잖아요. 요거 earth 된 거예요. 이게 여기 아까 여가 아까 같이 돼서 안 돼서 여기로 바로 했다는 뜻인데, 자, 이 제너가요.
두 개가 다 움직이면 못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몇 볼트 재는 걸 아는 종간나가 별로 없는 거야. 몇 볼트인 걸 모른다고 이거를. 그래서 못 고친다고. 그러면 5볼트 나오는 자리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5볼트 곱하기 루트 2 하면 7.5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는 7.5볼트 제너를 돌아가면 되고요. 사러 갔더니 이래 생긴 걸 안 주거든요. 사러 가면 빨간 거 조그만한 거 주거든요. 이게 조그만한 거, 이런 거 상관없어요. 제너를 자기들이 주면은 몇 볼트 제너라고 딱 맞는 걸 주거든. 그렇게 해서 계산해서 넣는 것입니다. 우리가 좀 더워서 저 교실 시원한 데서 수업하는 장소가 있는데 장비 때문에 에어컨이 있을 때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바로바로 보여주지를 못해서 조금 <laughs> 그래요. 자, 일단 요 부분에 대한 거고요. 요까지는 우리가 그렇게 하고요. 이거를 이제 하고 여기서 그 전압이 이 고장나는 것이 이 기판에서는 요것밖에 없어요. 고장나는 게 요놈 요놈 제너 여기서 고장나는 1순위는 제너예요. 이 기판에서 고장났다면 제너라고요. 1순위가. 두 번째는 첫 번째 때 3V하고 5V 나오는 놈인데 3V보다는 5V 쪽이 잘 나가거든요. 실제적으로. 근데 3V도 나가게 돼 있을 때 약간 뜨뜻하거든요. 그러면 요거. 그러면 이거 나갔다 안 나갔다는 어떻게 재느냐는 얘기거든요. 오실로스코프로 하는 것이 아니고 earth를 좀 이제 재방송 이제 끝날 시간이 됐는데요. 어스의 가운데가 earth잖아요. 빨간 거를 대고 이 저항값을 재보라. 이 0을 맞춘 다음에 0을 맞추신 다음에 가운데 빨간 걸 대고 요 저항값을 재보라는 말이거든요. 여기 40옴. 이 모델은 40옴을 외우고 계셨다가 메모를 해놨다가.